괜히 그 바깥만 축냈겠네?
요.
나랑 똑같이 따효니 밑에 김성태 왔다. Hi.
누가 밑이야요? 그냥 잠깐.
야, 우리는 따효니 밑에야.
아니 잠깐 푹 쉰다고 그 잠깐 자고 있었는데 따부기가 자꾸
따부기. 약토끼와 따부기.
아, 안 해서 그래. 지금 흐름이야. 지금 연승하고 있었어. 이제 곧 올라갈 거야.
나 전판에 보니까 야, 팀에 다이애나 잘하더라.
아니 다이애나 내가 키웠잖아 형. 그 진짜
루시안이 키웠다고 다들 그러는데?
뭔 소리야? 2렙 뭐야 3렙 때 2대2 싸움에서 내가 얼마나 잘했는데 그때. 이 형 진짜.
아니 근데 현이야.
안 하더니 완전 어?
성태야. 아니 아니 성태야 너 왜 이런 거에 화를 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너 화내는 게 더 이상한 거야 지금.
아니 엇갈하잖아 형이.
아니 아니 그냥 장난치는 거지. 아니 장난쳤는데 왜 이렇게 발작을 일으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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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모르는 사람이 아니지 너는. 아니, 장난이지.
그래 장난이지.
그걸 모르겠냐 그걸. 응? 얼마나 잘했는데 그랬어.
아니 근데 효니 형이 플레 3이야? 그럼 효니 형 플래티넘 맞네 이제. 진짜.
아니 뭐야?
찐플이야 찐플.
풀 3이야?
마치고 잘 뜬 거야 777.
얌얌님은 어디에요 티어가?
아 플레 3 같은 이제.
아 플레 3 같은 플레 3.
야, 그래도 이제 플레 2라고는 안 하네.
가짜 플레 김성태 왔어?
뭘 가짜 플레야!
아 우리 김성태 왔구나.
가짜 플레지! 자기소개 니은.
성태야 한마디만 할게. 넌 더 돌리지 마. 그게 최고점이야.
그래 더 돌리지 마라.
넌 더 돌리면
지금 흐름 타가지고 올라가고 있는데 뭘 더 돌리지 마야.
그만해.
네가 더 돌리지 말아야지.
내가 조언해 주는 거야.
뭘 조언을 해? 네가 뭔데 나한테 조언을 해.
아니 얌남아 근데 그렇게 뭐 발작할 필요 있어? 증거 보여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맞지? 증명하면 되지.
증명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면 증명하면 되지.
증명하면 되지.
너무 부정이 강해. 성태가.
아 그러니까.
아니 진짜 발작 일으키니까 진짜 같다.
진짜
아니 그냥 나도 맞장구 쳐준 거야. 좀 아유 진짜.
진짜 가짜인가?
나도 그냥 맞장구 쳐준 거야. 뭘 그냥 응? 리액션 해준 거야. 신나라고.
오.
아니 그리고 아니 러너 형은 바뀐다면서 뭐가 또 바뀌었는데?
그냥 응?
뭐가 바뀌었는데?
근데
나 현이야 나 좀 알려줘 다음에.
아니 이제 러너 오빠 효니 오빠한테 이제 배워야 되는 수준까지 간 거야?
어 배워야 돼.
형이 뭐가 부족하다고 쟤한테 배워.
아니야.
형 다이아 종자야 종자야.
이거 글리악한 2시간 컷 내고 롤 한 판 어때요?
2시간 컷?
가능한가? 우리 저번에 4시간
우리가 3년 2시간 한 거야 우리?
3시간을 목표로 하자.
앞에 거 말이 안 되는데?
앞에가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아니 근데 저번에 2시간 컷 할 뻔했어. 할 뻔 도르.
할 뻔.
어, 할 뻔했어.
할 뻔 도르. 할 뻔 도르.
좀
빨리 깨면은 롤도 좀 할 수 있긴 하잖아.
나이스 컷. 이트. 나이스.
끝날 듯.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오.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해?
어 뭐야 못했네.
와 뭐야?
머릿속에서 아직 안 잊혀져서 그런가?
아니 나 롤보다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전열이네?
오 뭐야?
잔열.
얘가 딜 1등이야?
얼마나 더 해줘!
와.
내가 도로야. 무공이 낮긴 한데 그냥 피지컬로 극복했죠 여러분. 무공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제가.
아이 진짜 이게 창술이 이게.
맞아, 창술이 좀 약해.
알았어, 딜 조금 천천히 할게.
아이! 최선을 200%해. 제한권 써라.
야, 로아던 롤이던 천천히 할게.
<laughs> 아니 근데 그럼 이제 얌얌님이 효니 형을 이기는 게임은 뭐예요?
야, 난 하나 있어. 발로란트. 발로란트.
아, 발로란트.
아, 뭐
야, 우리 이것도 이틀 안에 끝내자.
또 죽지 말고.
이틀 안에.
예.
해보자.
한 시간 컷 가자.
이거 진짜 많이 남겨보자.
지금 한 시간 안 됐어.
남겨보자.
만찬 시간 남는 거 아니야?
그 발언.
또 쌓일 수 있어요. 여기서 막 평균 회귀하는 거 아니지?
아니.
Flag 세우지 맙시다 우리.
여기서 하고 있네.
너무 아픈데? 와!
오! 어디 가셨어요?
러너
러너님.
오케이 여기다가.
뭐야 이거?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아, 또 씨발!
갔나? 갔나?
결국
아,
조심.
여기 조심.
이쪽이었네?
어서 오고.
또 포크.
어서 오고.
상 뒤집어.
올라와!
갔네.
둘 다 악마의 능력자. 악마의 능력자야.
갔네. 갔어.
갔어.
야 빨리 보여줘.
야 빨리! 야 빨리! 야 빨리! 야 빨리 보여줘! 긁는다! 야 빨리! 열줄 됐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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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됐다.
아 잠깐만.
아니
아니 피가
아 잠깐만 어디가? 야 어디가?
뭐야 어디가?
아 뭐야 다 어디 갔어?
야 쿠 언제 와? 쿠 언제 와? 익사다!
있다.
보여줘 워로드!
보여줘.
보여줘.
봐봐봐봐봐!
아,
보여줘 제발.
와
제발. 아니 깨는 줄 알았는데 이거.
와 근데 워로드 멋있다.
안녕히 계세요.
내가 깰게 그냥 미안해. 내가 범인이야.
나라도 더 살았어도 깼다 이거.
그건 맞아. 그건 맞아. 한 명만 살았어도 깼어 우리 셋 중에.
가장 먼저 죽고 그냥 쉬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
그게 누구야? 에이 설마. 누구였어?
근데 러니키도 솔직히 딜 별로 안 넣고.
뭔 소리야? 나 마지막까지 갔어요.
안 했는데 그리 막 영향력이 있진 않았다.
아니 마지막까지 갔다니까. 내부 청소 깔끔하게 하고. 아까 못 봤나 정말.
유령 끝났어요.
레이저 쏴요.
레이저.
저 밖에서 난나 받고 갈게요.
아니 근데 그 아니 부원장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들어가실래요 지금? 아, 지금 들어가세요 그러면.
부원장 그냥 메스 나와.
지금 들어가세요.
아니 부원장 부원장 아니 똥 존나 싸놨네.
찍은 곳 안전. 찍은 곳 안전.
버프 돼요?
아니 부원장 이거 맞아.
예?
아니 먹고 들어가 있어요.
야 장난 아닌데 진짜.
뭐야? 아니, 안 들어가셨구나.
아니, 들어가.
12시 맞나요?
어디 말을 해.
아니, 지금 들어가시는 아, 나왔어요. 여기 들어갔어요. 가운데.
아니 아니 똥을 이따구로 싸놓고 들어가라고.
너무 이거
맞나요?
이거 맞아?
도끼 도끼 도끼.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수술 좀 빡세다.
이거 그냥 아래로 빼야겠다.
9시 클린, 12시 클린.
네. 빠르다.
금방 지워요.
벌써 다 지워졌는데?
네, 12시 클린.
빨강.
역시 원장님이야. 원장님이 달라 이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우와.
원장의 품격.
이게 원장의 품격이지.
바랑의 바랑이.
나이스.
바랑의 바랑.
야, 우리 1시간 걸리지 않았어 지금?
어?
우리 만찬 컷이긴 해.
1시간 정도 딱 걸렸네.
우리 만찬 컷이네.
오.
웬일이야?
카와이 카드야.
아니, 뭐야?
지렸다.
아, 일리아카는 금방 적응한다 우리가.
나이스다 나이스.
잘하네.
Nice nice nice.
확실히 그 이틀 안에 한 게.
와우.
아니 왜?
얍달리 강투 떴는데?
빨리
야.
얍달리.
이게 하수가 들어가서 그래요. 안 들어갔으면 잔열입니다.
그니까.
진짜. 이거
뭐야?
다음에 효니 형 하수구 보내줘?
아, 진짜 그게 맞다니까.
우리 그러면 다음 하수구는 효니인가?
효니 형이 가야겠다.
네.
그러니까 아니 방어구 끌 애가 들어가야지.
아니.
멜라 판타지아 부여하고 올 겁니다.
멜라 판타지아는 뭔데?
뭐 전직하고 오는 거야? 워로드로 전직하는 거야? 뭔 멜라요.